팬더왕. 아, 빵블레스님 1,000원 남아서 거들려서 2,000원 주셨다. 감사합니다. 조금 더 거슬리지 않나요? 4,000원도 좀 거슬리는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미운정 들었는데 2년 동안 저랑 적이었어요, 이분이. 예. 그랬는데 제가 지금 접속했거든요. 예, 한번 보세요. 예. 접속했고, 이 캐릭이 여기 있네. 예. 삭제 누르면 됩니까? <laughs> 아, 예. 많이 본 캐릭인데 접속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캐릭 구경. <laughs> 진짜, 아, 저랑 지금도 적혈이에요. 지금도 적혈이고 우리 혈에서는 엄청 싫어하는 캐릭 중에 하나입니다. 예. <laughs> 그쵸. 예. 험하게는 쟁을 매우 험하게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게임 안 하셨다. 축섭구 받아드릴게요. 예. 감정적으로 뭐 외창을 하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어요. 예, 팬더왕님. 일단은 본장비 차고 투력이 일단 제 거 소리 좀 줄이고 잠깐만요. 이 캐릭터 소리로. 아, 예, 이 캐릭이죠. 어디서 많이 보던 캐릭인데 화열. 옛날에 화열이랑 많이 싸웠는데 이 캐릭이 왜 여기 있죠? <laughs> 잠깐만요. 이거 다시 세팅하고 저장. 예. 아무튼간에 저랑 적혈이었던 팬더왕 캐릭인데 이 캐릭이 투력은 맨날 내보다 낮았어요. <laughs> 맨날 내보다 하는데 최근에 좀 많이 따라오셨어요. 그리고 이분은 좀 봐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분 캐릭은 많이 봤기 때문에 알아요. 우리 시청도 오래 해주셨고 일단 명전, 예. 명전이 전 서버 랭커예요. 예. 투력이 540만이잖아요. 근데 5등이야 여러분들. 2900점. 예. 2900점입니다. 야, 말이 안 되죠 약간. 서버 랭킹. 서버 랭킹은 서버 랭킹 5등. 예, 5등입니다. 이 투력에 여러분들 상상이 가십니까? 예. 이 투력에 5등이라니. 예. 보통 싸우는 사람들이 한 650만이거든요. 정작 본인은 540만이에요. 근데 <laughs> 540만 투력에 일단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장비. 아, 그리고 맞다. 대장 레벨도 높으시지 않나요? 팬더왕님. 팬더왕님 자랑할 거 채팅방에 좀 올려주세요. 자랑할 거. 아르볼 유저입니다. 거기다가 <laughs> 원래 아르볼이 메인이셨어요. 아르볼에서 나센으로 갈아탔고 아르볼인데 겁나 아픕니다. 예. 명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명전도 아르볼 끼고 한다고 들었었는데 보조학세로 끼고 명전 결장. 명전덱으로 하면은 투력 6만 낮아지는데 보조학세로 이거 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주학세가 나을 것 같은데 아무튼 명전학세 요렇게 아직 허접하고 <laughs> 탈리스만 좀 높아요. 예. 이분이 상당히 추캐릭이라서 탈리 내랑 비슷하네. 15만 3천 레감 세팅이고 나도 15만 정도 되기 때문에 요 정도 되고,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이분은 노가다 레벨 대장을 봐야 돼. 대장. 예, 전문 기술이 좀 많이 높을걸요. 와, 잠깐만. 전문 기술 10레벨에 10레벨 대장이 11레벨까지 다 돼가네. 10레벨이고 의뢰서 등록 내요. 물품 수령할까요? 일단 놔두고 이거는 대장이, 와, 대장이 10레벨이시네.
와우.
전문화 취소 누르면 되죠. <laughs> 아, 혹시나 사고 날까봐 안 누를게요. 진짜 취소 누르면 난리 납니다. 예. 바로, 예, 경찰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짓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적혈이지만. 예. 컴퓨터 사양 어느 정도 녹수 저렇게 잘 돌아가냐. 아, 일중에 관전한만 하신다고. 예, 서버 제이님도 아덴전 성형 먹어야죠. 우리도 한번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번에 깜짝 놀란 게 제가 오렌 R2인데 오렌 R1이 더 세시던데요. 오렌 R2보다. 피통이 좀 낮으신 것 같은데? 파멸. 이게 본장비인가요? 파멸? 파멸 아니고 가호로 가야 돼요. 가호. 가호가 본장비시네. 피통이 65만 3천. 제가 노버프에 68만 5천에 저보다 좀 낮으시고 다 봤습니다. 뭐 나머지는 뭐 별로 볼 거 없습니다. <laughs> 한번 볼까요, 여기서? 예. 오랜 1서베 알파 있냐. 고고로에서 만나시라고. 제 거랑 한번 차이 한번 볼까요? 전투력. 투력이 룬에서 제가 2만 더 높고, 엘릭서가 제가 아직 10만 더 높고요. 예, 8만 더 높고, 탈리스만 거의 비슷하고, 펫에서 제가 7만 더 높고, 근데 왜 투력이 이렇게 높죠? 망토에서 거의 비슷하고, 몬스터 도감에서 저보다 3만 더 높으시고, 나머지는 거의 내가 더 높네. 카드도 내가 더 높고, 장비 수집도 안 하셨네 이분은. 아가시온이 내보다 2만 더 높으시네. 팬더왕님. 장비 수집을 왜 아직 안 하셨습니까? 예. 장비 수집을 하셔야 되네. 장비 수집이 아직 다 안 돼 있으세요. 예. 이거 아직 남았죠, 이거를. 이거 빨리 하셔야죠. 장비 수집만 하면 내보다 투력도 높으세요. 예. 장비 수집이 내보다 10만 낮아요. 10만. 지금 장비 수집에서 이분이 근데 약간 변태적으로 캐릭 키우셔가지고 또 저런 걸 안 하시더라고요. 예. 장비 수집이 제가 54만인데 41만이세요 지금. 예. 여기서만 지금 15만 났거든요. 15만. 지금 장비 수집만 하시면은 이 캐릭은 진짜, 예, 장비 수집 엄청 좋습니다. 아무튼 요새 버프 없어 피가 적으시다. 그것도 있으시고. 예. 광인님 근데 장비 수집만 하면은 이거는 아덴만 있으면 되네. 근데 이제 아덴 모으기 걸렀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덴이 얼마 없으시거든요. 야, 장비 수집하면 아덴빨인데 아덴이 없으셔가지고 투력 올리기가 힘들어요, 이 캐릭은. 근데 그래도 하셔야지. 예. 장비 수집을 하셔야 되고, 무기는 뭐 보나마나 8max, 예. 방어구는 내보다 max가 더 많습니다. 이 캐릭이 추 캐릭이라 가지고. 예. max가 많아요. 예. 이 캐릭이 희한하게 max가 많아요. 보조 학생은 지금 영웅 학생에서는 max 없으시고, 탈리도 보면은, 예, 운이 좋아요. 이 캐릭이. 보시면 사탈리가 많아요. 예. 사탈리 부자.
4달러.
조금 희귀한 거 없나? 1500 요런 건 뭐 흔하고, 좀 희귀한 탈리 하나 볼까요? 17,000 다리. 크리 마방 조금 별로고, 크리 이런 거 괜찮네. 예, 레감 3개 괜찮고, 레감 2개 MP 크리 조금 아쉽고, 레감 나머지는 그닥, 예. <laughs> 그닥, 예, 추캐릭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까 업적으로 보면 왜 추캐릭인지 나와요. 업적 한번 보여드릴게요. 업적이 여러분들 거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 캐릭이 근데 핵과금 캐릭은 아닙니다. 적당히 과금하시는 분이고, 보시면은 일반 상점 여기서 과금을 저보다는 많이 하는 캐릭이에요. 예. 패키지를 좀 사셨네. 패키지가 보면 없잖아요. 이게 캐릭 패키지, 전문기술 패키지 다 샀네. 다 샀어. 예. 나도 다 샀습니다. 사실 요거 <laughs> 나도 다 샀고 많이는 안 합니다. 예. 이 캐릭도 나보다 조금 더 과금하는 캐릭이고, 뭐 보여드리죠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예. 아이, 들어가시네요. 잘 들어가시고요. 예. 스아방 모카 찾으세요. 소뮤님도 욕먹는 거 아티팩트 알겠습니다. 예. 캐릭터 아티팩트 67,100. 내가 한번 볼까요? 아티팩트 67,300. 내보다 낫네 아티팩트. 예. 근데 요렇게 하면은 잠깐만, 용병단 3렙 안 찍으셨네. 이거 3렙 찍으셔야 돼요 팬더왕님. 내 방송 안 보셨네 팬더왕님. 이거 3레벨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보유 효과가 이거 3렙 찍는 순간 투력 2만 올라요. 예.
무기나 방어구 옵션을 참 잘 맞추었다. <laughs> 요거 맞추세요. 예. 제 거 보시면은 이렇게 막 용병단 이게 잠깐만, 아, 아닌데? 수집. 예, 수집 효과 아직 안 맞추셨네. 제 거 아티팩트 수집 7000이잖아요. 여기 3레벨. 이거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 예. 팬더왕님 요거 있잖아요. 지금 요거 2레벨에서 3레벨 가면은 투력 2만 오릅니다. 예. 용병단 3렙 맞추려면은 카드 투력이 높아야 돼요. AP가 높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용병단 제 거 지금 잠깐만요. 이게 제 거거든요. 이게 지금 제 캐릭인데 아티팩트 가시면 목록에서 용병단이 있잖아요. 용병단이 보시면은 UR, SR 2개, AR 2개, S 2개 해서 여기서 AP를 총 total AP가 7000을 넘기셔요. 7000. 근데 광인님 거 보시면은 지금 69690이잖아요. 지금 초월 2개만 더 하면 돼. 초월 한 번당 20이거든요. AP가. 그러면 7000까지만 맞추면 투력 2만이에요. 바로. 요거 뽑기 해가지고 맞추셔야 돼. 이거 뽑기에서 맞추면은 투력 바로 한 15,000에서 2만 오릅니다. 3레벨 되면 여기서. 예. 요거 맞추시면 돼요. 광인님 요거 꿀팁 하나 드렸습니다. 제가. 예. 추천은 하셨겠죠? <laughs> 예, 제가 후원은 안 바라고 추천 하나 해주세요. <laughs> 저거 해야 돼요. 바로. 예. AP를 7000을 맞춰야 돼. 7000은 아까 밑에 있는 AP. 아티팩트에서 여기서 세트 보유 효과 7000 AP를 맞춰야 돼요. 요거는 하셨네. 6230원 하셨는데 여기서 목록에서 은빛 용병단 7000만 되시면 돼요. 예, 요거 얼마 안 남으셨어요. 요거만 올리시면 됩니다. S짤 연마제 같은 거, 아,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요걸로 초월하시면 돼요. 아티팩트 초월 누르셔가지고 목록에서 은빛 용병단 있잖아요. 이거 R 등급 해야 되네. S 등급 초월 다 되셨고 지금 잠깐만, 세트 목록 S 등급에, 아, 낮은 등급 해야 돼. 낮은 등급을 다 하셨네. A 등급 이런 거 승급하는 거예요. 세트, 아, 세트가 아니고 아티팩트에서 초월해가지고 목록에서 일단은 초월 안 한 거 낮은 등급이죠. 낮은 등급부터 해요. 얘들. 얘를 잠만, 초월 카드 누르고 얘를 먼저 초월을 시킵니다. A 등급. 요걸로 제가 해드릴게요. 예, 바로 하면 되거든요. 얘 초월하고 두 개만 하면 돼요. 35%니까 적혈 투력 올려드릴게요. 제가. 예. 실패했네. <laughs> 잠깐만, 제가 적혈 투력 올려드리기. 아티팩트에 대해 설명드리고 2시간 51분, 예, 52분, 예, 적혈 투력 올려드리기. 예, 아티팩트 개념 세워드림.
네, 여기서 아티팩트로 바로 2만 올릴 수 있어요. 여기서 아티팩트로 일단은 지금 목록에서 보면은 아티팩트 수집 효과가 3레벨에 가야 되는데 6960이잖아요. 그러니까 초월을 2개만 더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2개 해드릴게요. 여기서 눌러가지고 초월할 카드 누르고 artifact S 등급으로 눌러볼게요. 이거 35%이기 때문에 아씨 안되노. <laughs> 잠깐만요. 투력 한번 보세요. 일단 몇인지 투력 5403이잖아요. 여러분들 투력 체크 한번 해보세요. 5403에서 얼마나 오른지 보세요. 여기 아티팩트에는 투력이 안 오르거든요. 근데 실투력은 오릅니다. 5403에서 아마 5423 정도 될 겁니다. 542까지 올라가냐? 5415 정도다. 5418 정도까지 오릅니다. 5403이니까 네, 5403 540.3만이죠. 540.3만에서 한번 올려볼게요. 예. 아티팩트 저거 안 오르노. 예. 초월이 좀 빡세요. 예. 이쯤에서 추천 누르셔야지. 적혈도 눌러야지. 이 정도면. 예. 비추 누르시면 빨리 빼고 누르세요. 예. 제가 적혈분들 거 지금 투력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를 거예요. 예. 35%. 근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번에 돼야 된대. 이거는 예. 제가 똥손이라 그런 게 아니고 돼야 돼 이제. 나이스. 한 번 나왔어. 한 번 나왔어. 일단은 했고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지금 6980이잖아요. 이제 한 번만 초월 더 하면 됩니다. 근데 어려운 게 이제 S등급이란 말이에요. 얘들이. S등급은 확률이 25%. 아, 잘못했나 내가? 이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레다로 지름하네요. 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아티팩트 패키지 하나 쓰고 나머지 빨간 다이아로 써가지고 뽑기로 맞춘 거예요. 25% 한 번에 제발. 네, 적결 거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팬더왕님. 팬더왕님 거 25%거든요. 예, 축 캐릭인지 한번 볼게요. 제발. 우와! 봤죠, 여러분? 24,000. 아니, 24,000 올랐잖아요. 방금 투력. 한 방에 <laughs> max 뛰어서, 예, 적혈 거 max 뛰었어요, 지금. 와, 24,000 올렸어요, 투력. 한 방에 25% 확률로. 와, 팬당님 이거 후원 없습니까? 잠깐만. <clears throat> 후원 없어. 이거, 이 정도는 진짜 해줘야. 이거 25%인데 성공했어요, 제가. max 확률. 예, 인정합니까, 여러분들? 와, 투력 25,000 올렸어요, 지금. 예. 미쳤어, 미쳤어, 예. 2시간 50분, 예. 예. 투력 2.5만 올려드릴게요. 투력 제가 25,000 올려드렸어요, 지금. 적혈 건데.
와, 이거 진짜 솔직히 다이아 썼으면 솔직히 한 5,000 다이아 써야 된다. 예, 팬더왕님 이거 대놓고 제가 후원 구걸 좀 할게요. 예. 이거는 요거 어떻게 후원하시냐면은 <laughs> 요거 눌러가지고 슈퍼챗 누르시면 돼요. 예. 팬더왕님 좀 기다려 볼게요. 예. 아, 이거는 다이아 값 정도는 주겠지. 이건 솔직히 내가 다 했다. 여러분들 인정? 예. 빨리 빨리 인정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거 투력 25,000 내가 거저 올렸잖아 지금. 예. 그러니까 25%짜리. 지금 제가 25%짜리 성공시켜가지고 투력 25,000 올려드렸어요. 예. 적혈분 거. 다이아 뽑지 마시고, 예. 다이아 뽑을 뻔 했는데 제가 투력 25,000 올려드렸거든요. 아티팩트로. 이 개꿀이라니까요. 25%짜리 한 방에 성공했네 지금. 원래 뽑기 했어야 되는데. 예. 여러분도 빨리, 예, 인정 좀 해주세요 빨리. <laughs> 패키지 55,000원 싸면 UR 한 개 선택이에요. 예. 무조건 뽑을 수 있어요. 예. 그것도 모르고 다이아로만 뽑고 있었다. 25,000원짜리, 50,000원짜리 한 개는 괜찮아요. 패키지 한 개 사고 빨다로 하시면 돼요. 예. 이거 팬더왕님 제가 보니까 아티팩트 제가 혹시나 해서 들어가 봤는데 세트가 안 돼 있길래 거기다 초월 2개만 하면 됐었어요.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 채팅창 밑에 슈퍼챗 있어요. 슈퍼챗. 슈퍼챗 누르시면 거기서 후원하시면 돼요. 예. 채팅창 옆에 보면은 돈 모양이나 이런 거 있어요. 돈 모양이나 달러 모양 슈퍼챗이라고 있는데 그거 하시면 저한테 예, 바로 후원해 주시는 겁니다. 예. 아, 요거 내가 돈 벌었어 진짜. 25,000 올리려면 팬더왕님 진짜 이 투력에 투력 25,000 올리면은 2, 30만원 들어요. 예. 2, 30만원 그냥 들어요. 그렇게 써도 될까 말까인데 제가 숨은 투력 찾아가지고 그것도 25%짜리 확률인데 한 방에 성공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투력 25,000 올려드렸으니까 뭐 제가 2, 30만원 받겠다는 거 아니고 성의만 한번 볼게요. 예. 아, 요거 진짜 진짜 예, 뿌듯하네. 그래도 아, 성공해서 다행이다. 예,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진짜 팬더형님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이거는 진짜 돈 아끼신 거예요. 예. 저 때문에 투력 25,000 올리신 거예요. 그냥. 예. 인정합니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광인님 감사합니다. 아, 적혈한데 이게 또 후원을 다 받아보네. <clears throat> 아, 이게 감사합니다. 광인님 감사합니다. 요렇게, 아, 그래도 나도 대리 컨텐츠 와가지고 뭐 상부상조했죠. 예. 서로, 예, 서로 상부상조했어요 진짜. 예. 팬더왕님도 까먹고 있던 투력이 있었고 저도 진짜 금손으로 25%짜리 한 방에 성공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아, 투력 25,000 못 올립니다 진짜 솔직히. 예. 확률도 25%밖에 안 됐어요. 예. 안다고 해도. 근데 그거 성공시켰잖아요 제가. 예. 코코 리액션하고 어디 갔노? 코코야 잠깐만. 아, 한 개 더 줄게. 우리 코코 리액션. 예. 리액션 하겠습니다. 아, 10,000원 감사합니다. 예. 아, 팬더왕님 과금 잘하세요. 예. 한 달에 30만원 이상 과금하시기 때문에 요거 저 때문에 그래도 투력 25,000 올렸으니까 춤 한번 추도록 할게요. 예. 방송 delay 감사합니다. 코코 춤 한번 추고, 예. 육포 하나 먹자 코코도. 예.
코코 자 줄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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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코코 이거 없다, 그거 없다. 일로와 코코야, 일로와. 에, 통 크게 코코 일로, 일로 온나, 일로. 그거 없다. 자, 코코가 왔다 갔다. 일로와 일로. 코코 바로 밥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고, 자, 여기서 밥 먹어. 육포.